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누리PD입니다. 자, 이런 보도가 나가는 걸 보면서요. 여기에 사실은 제일 먼저 나갔어요. 언론사 중에 한덕수 전 총리인데 기억 없다던 한덕수 급돌변, 윤석열이 직접 계엄 선포문을 줬다. 이거 치명적인 이야기거든요. 지금 계엄 자체가 대통령의 합법적인 권한은 맞지만 이것을 법정에서 문제가 없다, 죄가 아니다를 입증하려 그러면요, 대통령이 이 계엄 선포문을 작성하고 여기에 그 연루된, 연관된 그 내용이 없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한덕수가 대통령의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으로 봐야죠. 당시 이제 이 계엄 선포로 보게 되면. 그래서 이게 제가 처음에 이제 이게 떴다라고 했을 때, 아, 이거 정말 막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, 또 그런데 뉴스가 JTBC 뉴스라서, 그것도 뉴스룸이라서 선동인가? 라고 생각했거든요. 한순간은. 근데 얼마 후에 바로 이런 뉴스가 터지더라고요. 동아일보 단독 기억 안 난다던 한덕수 윤이 계엄 선포문 졌다. 뒤늦게 이제 이런 식으로 실토했다라고 지금 뉴스가 쫙 나오고 있습니다. 다른 언론사도 지금 많이 보도를 하고 있어요. 그럼 이게 이제 발언했다라는 것은 팩트일 겁니다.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것은. 자, 이렇게 되면은 한덕수 너마저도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뭐 여기서 한덕수가 입을 닫는다 그래서 뭐랄까 다 해결되는 것도 아니에요. 호구에 갇힌다라는 말이 있는데 딱 지금 그 상황이죠. 뭘 해도 상황은 비슷하게 아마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. 그래서 오직 이제 이런 경우에는 기적이 와야 되고요. 시간만이 답이다 이런 말을 보통 하죠. 자, 이 내용을 조금 보겠습니다. 지금 여러 뉴스가 있지만 내용은 다 비슷해요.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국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계엄 당일 선포문을 자신은 본 적이 없다라고 주장했었죠. 이제 이게 사실이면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계엄 선포하는 데 있어서 상당 부분 자신의 책임이 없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거죠. 그 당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포고문은 있었습니까? 자리에? 그러면 이러자 그렇게 질문을 하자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. 옷에 왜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고 말했습니다. 옷에 왜 그 계엄 선포문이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지난 2월 6일입니다. 그 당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이런 말을 합니다. 계엄 해제 국무회의를 마치고 그리고 사무실로 출근을 해서 계엄 선포문이 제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. 이렇게 지금 발언을 했는데 이게 사실 이상한 느낌은 들죠. 그렇지만 이렇게 발언했다는 것 자체가 한덕수도 이미 그 한가운데 들어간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.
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정에서도 이것을 반복했습니다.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지난 2월 20일이죠. 그 자리에서 받지 않았으면 받을 수 없는 문건 아니겠습니까? 라고 하자, 예, 그러나 언제 그렇게 그걸 받았는지 정말 기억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지난달 2일 첫 특검 조사에서도 그 일관된 이야기를 계속 말을 했었죠. 지난 8월 19일 특검에 나와서는요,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 선포문을 줬다라는 취지로 진술을 바꾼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. 네, 이때부터 이제 뒤집기 시작한다라는 게 지금 나타나네요. 비상계엄이 무려 8개월이 지났어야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선포문을 받았다라고 인정했다라고 합니다. 이것을 두고 구속영장이 청구될 위기에 몰리자 빠르게 태세 전환을 했다, 입장을 바꿨다라는 지적이 이제 있습니다. 특검은 이미 한덕수 전 총리가 계엄 문건을 보는 대통령실 CCTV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물증까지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죠. 이런 상황에서 뻔한 거짓말을 하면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더 커지겠죠. 구속영장 발부할 때 제일 큰 것은 증거인멸이고 위증 뭐 이런 것을 위해서 뭔가를 할 때 그런 의심이 들 때 무조건 구속이죠. 자, 특검은 한덕수 전 총리를 다시 조사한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데, 이번에 이제 이 태세 전환식 이런 진술로 인해서 새로운 고려를 할 수도 있는 여지라고 하네요. 자, 아무튼 계엄 적법성을 위해 국무회의를 소집하는 등 윤 전 대통령의 내란을 도운 방조 혐의를 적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뭐 우리가 내란이다 아니다 그렇게 인정하는 건 아닙니다. 내란이다라고 인정 안 하지만 어쨌거나 주류 언론이라든가 정치권 그리고 나라 거의 전체가 그것을 이미 내란으로 이제 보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뭐 하나의 큰 흐름이 되어가지고 되돌릴 수 없는 불가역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심지어는 국민의힘 당권 경쟁하는 사람들 보면 장동혁 후보도 저 윤 어게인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요. 왜 그런지 아시겠죠? 윤 어게인 아니다라는 것은 그 계엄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계엄만큼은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제도권 내에 국민의힘 안에 있는 금배지들 중에는 단 한 명도 윤 대통령의 저 계엄을 이해하거나 인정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자, 방조범은요, 주범의 절반 정도 처벌을 통상 이제 받는다라고 합니다. 윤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내란 우두머리 혐의의 법정형은 무기징역 이상인데요. 이렇게 되면 한덕수도 최소한 약 20, 30년 정도 떨어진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 본인도 그야말로 이제 사활적 상황에 지금 몰린 거죠. 그러니까 윤 대통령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도 도움을 줄 수 없는, 자기 몸 하나를 던지고 희생하면 몰라도 요즘 그런 공직자가 없잖아요.
장세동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. 이제는. 과거 그 장세동을 끝으로 이제 다시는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. 끝까지 의리를 지키면서 자신의 입장을 바꾸지 않는 사람은 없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과정에서 이제 수모와 여러 가지 어떤 불편함을 견디다 못해, 그리고 치욕스러운 어떤 그런 상황이 많이 이제 전개되죠. 수사를 받는 사람들, 뭐 경찰이든 그게 뭐 검찰이든 가보면은 정말 괴롭다라고 하죠. 그래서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이번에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 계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사를 받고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만, 구속도 되고 그랬는데 아직까지 그런 어떤 일은 일어나지 않고 있죠. 다행입니다. 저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아무튼요, 한덕수 마저도 이제 어쨌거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법정에서 투쟁을 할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을 도와준다, 구해준다, 그런 쪽에서는 뭐 생각을 해보기는 어렵지 않겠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게 이제 현실입니다. 현실이니까 여기에 또 대처하고 나가야 되겠죠. 자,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.